북구의회 행정사무감사 소식을 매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 이십삼 일 열렸던 북구청 자원순환과 행정사무감사의 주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이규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원순환과 행정사무감사에선 수성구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숨진 환경공무직 노동자의 사례를 들며 작업 차량 안전관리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환경공무원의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우리 구에서도 언제든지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원, 자원순환과에서는 어떤 안전조치를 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대구광역시에서는 그 수성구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시정할 부분은 어 시정될 수 있도록 그 각 구군별 의견을 들어가지고 현재 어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어 한국형 청소차를 도입한 영양군의 사례를 들어 환경공무직 노동자의 안전을 위한 정책보다는 장비 도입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국형 청소차 지금 세차를 안 해도 여기에 무슨 내용이냐면 영, 영양군 기존 차량에서도 한국형과 마찬가지로 안전장치를 설치했다. 이런 걸 정식적으로 도입해야지 그 환경미화원의 안전이 된다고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상 차량을 운영할 경우에 하루에 세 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멸장에 그 보시면은 저상 차량 턱이 낮아가지고 현재 상황으로서는 그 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또 산격동과 복현동, 대연동 같은 대학가 원룸 밀집 지역이 불법 쓰레기 투기 야간 집중 단속 구역으로 선정되지 않은 이유를 묻기도 했습니다.
단속 이제 지역을 보니까 강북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강남을 보면 침산 일, 이, 삼, 사동밖에 없고, 특히 이제 우리 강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북대학교 영진전문대학이 좀 있는데, 특히 이제 복현 일동, 복현 이동, 뭐 대연동, 산격 삼동이 아주 심각합니다.
올해 한 곳은 이제 내년에는, 내년에는 뭐 제외되거나 들어갈 수도 있고, 내년에는 신규 지역을 안 들어간 곳을 중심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종량제 봉투 납품업체가 북구에 있음에도 달서구 업체로 선정한 이유를 묻고 지역 업체를 선정하자고 요청하는 건의도 나왔습니다. HCN 뉴스 이규창입니다.